오늘은 강원도 고랭지 절임배추와 배추 속 양념이 택배로 왔는데요. 오늘 이걸로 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김장 담그기.
섞지 마요.
저는 아이들이 아니라 공주.
오늘은 공주님들과 함께 김장 담그기.
아!
맛있다 진짜.
여러분 김장 담가봤어요?
네.
아니야. 아주 재밌, 재밌게 해봅시다, 그러면.
재밌는데요? 나는 김장하는 거
재밌어요?
네, 점점.
좋아해. 네요.
오야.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해야죠.
그래야지 먹을 때 맛있죠.
참 보쌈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볼까? 자, 여기다 하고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어떤지.
무거워요 김치가. 저는 매운 김치 먹고 제 거 먹을래요.
음.
전 다 했습니다.
음!
어때요?
아!
무슨 맛이에요?
무거워요.
먹을 거예요.
아.
자, 이렇게 했어요.
음!
다 했어요.
배추!
아슈!
음, 음.
와, 잘했다. 김치 잘 담그네.
갑자기 궁금해졌어. 재밌는데 왜 안 해?
하은이가 한 걸로 보쌈 먹자.
아, 맛있죠?
응.
난리를
우와, 나 김치 세 개 담갔어.
음.
나 다섯 개까지 담글 거야. 저 김장하는 거 좋아해요.
음.
진짜.
자, 하은이 몇 개 만들었어요?
다섯 개요. 둘, 이거 셋, 넷, 그리고 이거까지예요.
자, 김치를 썰어서
아.
김치와 함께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언니 물 있어, 거기?
이렇게 저는 이렇게 싸서 이렇게 먹을게요. 음. 김치가 입안에서 풍선이 터지듯이 막 터져요, 막. <laughs> 맛있게 먹으려 씹다 보면 고기가 이빨에 끼기도 하면서 이게 이빨에 꼈을 때 이게 빼는 재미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잘 나오세요. 잘 나오세요.
그랬잖아요.
이거요?
어.
왜 의심을 하고 그러시죠?
왜 라인 라인이 왜 두 개?
아니, 이렇게 하면.
오늘 봐봐. 내일 좀 더 넣고 잘라서 다시 넣고.
오, 소리가 아주 좋네요.
배추김치가 매콤함이 있고 맛있어요.
강원도 고랭지 김치는 왜 고랭지 김치일까요?
차갑고 맛있어서. <laughs>
오늘 김장 담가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재밌었어요.